아홉째는 천신을 모시는 사당을 세우고 중생을 잡아 죽이는 것이요. 천신을 모시는 사당이라고 돼 있죠. 신을 모시는 사당을 뜻합니다. 근데 우리 불교에서는 살생을 철저하게 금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처님한테 공양 올릴 때에도 깨끗한 그런 맑고 깨끗한 음식을 올리고, 그리고 불교에서는 절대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가지고 제사 올리는 거, 이것은 아주 무거운 무서운 업보다, 악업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수많은 종교가 있었고, 그 수많은 종교들 중에서 대부분의 많은 옛 종교들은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서 하늘의 신에게 제사 지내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은 철저하게 아주 나쁜 업보를 짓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생들이 막 복을 받고 싶어서, 복을 짓고 싶어서 하늘에 있는 신에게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가지고 이 좋은 걸 이렇게 어? 우리가 공양 올리면 큰 복을 받지 않을까? 그래서 옛 종교에서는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가지고 그렇게 하늘에 제사 지내는 문화가 있었는데, 이거는 복을 짓는 게 아니라 아주 무거운 업보를 짓는 것이다. 아주 무서운 악업을 짓는 것이다 라고 불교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 어, 한국 문화에서도 그 무속 종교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무속 종교에서도 가끔 그 강한 신, 신 중에서도 좀 고기와 피를 좋아하는 신내림을 받은 무당들은 굿을 할 때 막 살아있는 돼지나 소 같은 거 잡아가지고 막 피 뿌리고 막 작두 타고 막 그런 어떤 굿이 있지 않습니까? 불교에서는 이런 신을 악신이라고 봅니다. 악신, 악한 신이다. 피냄새를 좋아하고 막 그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서 고기 씹고 막 그런 신은 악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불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굿을 많이 하면, 굿을 많이 하면 오히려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긴다라고 불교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이 말을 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무속인 중에도 좋은 분들이 계십니다. 무속인 중에서도 좋은 분이 계시는데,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거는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가지고 피를 뿌리면서 그렇게 악한 신을 모신 무당을 데리고 굿을 했을 때 천지사방의 피냄새를 맡고 숱한 잡귀들, 악귀들이 모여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집안이 성할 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불자님께 들었는데, 이 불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당신 집안이 어, 굉장히 굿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할머니, 이제가 할머니께서 굿을 좋아해서 굿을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자기도 어렸을 때 기억이 막 피도 뿌리고 돼지도 잡고 하여튼 굿을 많이 했답니다. 그 시골 분이신데 시골에서도 좀 먹고 사는 집안이었나 봐요. 근데 이제 할머니 딴에는 우리 집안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굿을 했겠죠. 근데 결과적으로 집안이 완전히 망해버렸답니다. 집안이 완전히 망했는데 그 불자분이 이제 나중에 그분이 이제 과거 전생에 선근이 있었는지 착한 뿌리가 있었는지 이제 불법을 만나서 불교 공부를 하면서 아, 이게 참 안 좋은 업을 짓는 거였구나. 살아있는 생명을 그 죽여가지고 그렇게 굿을 올리고 그 악귀들한테 잡귀들한테 그 막 피를 뿌려가면서 우리 잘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던 그런 것들이 오히려 악업을 짓고 복을 까먹는 건데 불법을 몰랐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무서운 업을 지었구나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집안에, 우리 집안이 좀 옛날에 굿을 많이 했습니다라는 분들은 이번 생에 좀 많이 닦으셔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절대 어, 신을 모시는 사당에서 중생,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가지고 그와 같이 제사를 지내거나 복을 구하는 것은 오히려 무서운 살생의 악업, 살생의 업보를 짓는 것이다 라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열째는 남에게 싸움을 붙여 서로 죽이게 하는 것이니, 싸움을 붙여서 서로 죽이게 하는 이것도 무서운 살생의 업보가 되는 것이다. 당연한 거겠죠. 이 열 가지 업으로 짧은 목숨의 갚음을 받느니라. 단명의 그런 업보를 받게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짧은 목숨, 단명의 업보 열 가지 배웠죠? 스스로 살생하는 거, 남을 시켜 살생하는 거, 살생을 칭찬하는 거, 살생하는 것을 보고 따라서 기뻐하는 거, 미워하는 이를 죽이려는 것, 왼수가 죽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것, 다른 사람을 낙태시키는 것, 남을 시켜 낙태시키는 것, 천신을 모시는, 신을 모시는 사당을 세워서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 제사를 올리는 것, 남에게 싸움을 붙여 서로 죽이게 하는 것. 이 열 가지 업보가 바로 단명의 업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우리는 살아오면서 나도 모르게 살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살생의 업보도 우리가 경전이나 논서를 공부하게 되면 그 받는 업의 에너지에 조금씩 차별 법문이 있습니다. 차별의 업이 있는데요. 자, 그것이 무엇인고 하면, 첫째는 일부러 죽이면 업이 크고요. 일부러 죽이면 업이 아주 무겁고, 실수로 죽인 거는 업이 약하답니다. 업이 약하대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음, 사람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저놈을 죽여야지 하고 사람을 일부러 죽이면, 사람을 일부러 죽이면 당연히 무서운 업이 되겠죠. 무거운 업보가 되고, 실수로 사람을 죽였어요. 실수로. 뭐 이렇게 뭐 같이 산 타다가 막 이렇게 장난치다가 아이 왜 그래 하고 이렇게 어깨를 툭 쳤는데, 내가 어깨를 툭 쳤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어 하고 뒤로 훌러덩 넘어가서 절벽에 떨어져서 죽었어요. 그럼 분명히 내가 밀어서 죽었잖아요. 하지만 죽이려는 의도가 없었고 실수로 그냥 이렇게 장난치다 밀었는데 죽이려는 의도가 없이 그 친구가 어, 떨어져서 죽었을 때는 내가 밀기는 밀었지만 살생의 업보가 약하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살심이 있었냐 없었냐가 굉장히 이 살생의 업보의 에너지에 큰 영향을 미친답니다. 그래서 일부러 죽였으면 무거운 업보가 되고, 실수로 죽이려는 의도가 없었으면 그것은 이제 약한 업보가 된답니다. 그래서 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렇게 길을 가다가 길을 가다가 밑에 벌레가 있는 줄을 모르고 그냥 길을 걷다가 실수로 어, 발로 벌레를 밟아서 죽였을 때 그것은 살생의 업이 되냐 안 되냐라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나는 벌레가 있는 적도 몰랐고, 그리고 벌레를 죽이려는 생각 자체도 없었고, 그냥 걷다가 그냥 지나가는 벌레가 내 발에 그냥 밟혀서 죽은 거기 때문에 그거는 살생의 업보가 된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살심이 있었냐 없었냐가 아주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살심을 가지고 똑같이 살생을 했다 하더라도, 살생을 했다 하더라도 다음과 같은 구분이 있답니다. 어떤 구분이냐면, 얼만큼 영적으로 진화되었냐에 따라서, 영적으로 얼마나 의식이 진화되었냐에 따라서 받는 업보가 다르답니다. 그러니까 조금, 음, 조금 쉽게 얘기하면 얼만큼 똑똑하냐에 따라서 받는 업보가 다르다. 그래서 모기를 죽이면, 자잘한 벌레를 죽이면 그것도 살생의 업보가 되겠죠. 그런데 모기를 죽인 업보보다 음, 강아지, 개를 죽인 업보가 더 무섭답니다. 왜냐? 개가 더 똑똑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개를 죽인 업보보다 소를 죽인 업보가 더 무섭답니다. 왜냐? 개도 똑똑하고 소도 똑똑하지만 개보다 소가 등치가 더 크기 때문이랍니다. 또 소를 죽인 업보보다 코끼리를 죽인 업보가 더 크답니다. 왜냐? 코끼리도 똑똑하고 소도 똑똑한데, 여기서 똑똑하다는 거는 인지능력을 뜻합니다. 인지능력. 그런데 소보다는 코끼리가 등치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이야기를 살짝 틀어서 코끼리를 죽이는 업보가 더 무서울까요? 사람을 죽인 업보가 더 무서울까요? 사람을 죽인 업보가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코끼리보다는 덩치가 작지만 무엇이 더 발달해 있죠? 영적인 의식 수준, 그러니까 인지 능력이 더 발달한 것이 코끼리보다는 사람이기 때문에 코끼리보다는 등치가 작지만 사람을 죽인 업이 훨씬 더 무섭다고 합니다. 이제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벌레를 죽인 것보다는 개를 죽인 업보가 더 무섭고, 개를 죽인 업보보다는 이제 코끼리를 죽인 업이 더 무섭고, 코끼리를 죽인 업보다는 인지 능력이 더 뛰어난 사람을 죽인 업이 더 무섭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을 죽였을 때에도 악한 사람을 죽인 것보다는 착한 사람을 죽였을 때 업보가 더 무섭답니다. 당연하겠죠? 사람을 죽이는 거는 무서운 업보지만 나쁜 사람을 죽인 것보다 착한 사람을 죽였을 때 업보가 더 무섭고요. 착한 사람들 중에서도, 착한 사람들 중에서도 마음 닦는 수행자를 죽였을 때 훨씬 더 무서운 업보가 된다고 합니다. 마음 닦는 수행자들 중에서도 아라한을 죽였을 때 번뇌가 사라진 거룩한 성자, 모든 욕망과 번뇌가 사라진 거룩한 성자인 아라한을 죽였을 때 훨씬 더 무서운 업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아라한을 죽이는 업을 가장 무서운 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첨언을 하자면, 부모님을 죽이는 거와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이는 거와 아라한을 죽이는 거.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 아라한, 이 세 분을 죽이면 가장 살생 중에서 가장 무서운 살생이 된답니다. 아라한을 죽이면 무서운 살생이 되는 것은 가장 영적으로 진화된 거룩한 성자를 죽였기 때문에 가장 무서운 살생의 업보가 되는 거고, 그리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이는 것은 이제 천륜을 거스린, 인륜을 거스린, 인간의 윤리를 거스른 가장 인간으로서 무서운 그런 살생의 살심, 살생의 마음이었기 때문에 부모님을 죽인 업보가 가장 무섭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스님, 그러면 부처님을 죽이는 업은 가장 무섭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아주 중요한 질문이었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부처님은 죽일 수가 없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존재도 부처님을 죽일 수 있는 존재는 없답니다. 그래서 스님, 아라한을 죽이는 업보보다 아라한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부처님이니까 부처님을 죽인 업보가 훨씬 더 무겁겠습니다 라는 그런 질문의 논리 자체는 성립될 수가 없답니다. 왜냐? 이 세상의 어떤 존재도 부처님은 죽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단 부처님 몸에 피를 낼 수는 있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데바닷타라는 인물이, 여러분 이제 부처님의 생애에 보면 부처님한테 반역하고 부처님을 암살하고자 했던 데바닷타라는 인물이 나오거든요. 데바닷타가 부처님을 암살하기 위해서 수없이 시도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처님이 이렇게 산 밑에 지나가실 때 엄청난 바위를 굴려버립니다. 그래서 막 바위가 부처님한테 떨어져 내려오다가 바위조차도 부처님을 감히 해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바위가 옆으로 꺾이는 그 순간에 바위 위에서 떨어진 파편이 부처님의 발가락에 튀어가지고 부처님 발가락에서 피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그 어떤 존재도 부처님은 죽일 수가 없지만 부처님 몸에 피를 내게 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 몸에서 피를 내게 한 거와 아라한을 죽인 것은 거의 동급의 살생의 업보라고 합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살생을 하더라도 얼만큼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를 죽였냐에 따라서 받는 살생의 업보가 다르다고 합니다. 또 여기서 한 가지 또 여러분들에게 부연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사람을 죽이면 아주 나쁜 업보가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또 불교의 가르침을 설하고 있는 그런 논서에 보면, 논서는 부처님의 경전을 해설하는 걸 논서라고 합니다. 논서에 보면 악한 사람이, 아주 못되고 악한 사람이 착한 사람들을 해치려고 할 때, 착한 사람들을 해치려고 할 때 어쩔 수 없이, 나는 정말 살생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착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악한 사람을 무찌르고 악한 사람을 해치웠을 때에는 그것은 그런 아주 큰 살생의 업보가 되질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놈을 미워가지고 이놈을 죽이려고 죽이는 게 아니라 아주 못된 놈이 착한 사람들을 해치고 착한 사람들을 죽이려고 할 때 그 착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차라리 내가 살생의 업보를 지어서 지옥에 떨어지더라도 내가 이 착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 악한 사람들을 해치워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일으켜서 살생을 했을 경우에는 그런 아주 큰 살생의 업보는 되지 않고, 심지어는 오히려 내가 지옥에 떨어지더라도, 차라리 내가 지옥에서 고통받더라도 착한 사람들을 보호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의 자비심의 힘에 의해서 오히려 큰 공덕을 성취하게 된다라는 내용을 불교를 공부하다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게, 내가 저놈을 죽이고 싶은데 스스로 자기 합리화를 시켜서 내가 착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 새끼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스스로 합리화를 시켜서 살생의 업을 짓는다면 그거는 이제 오히려 무서운 업보를 짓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불교 교리를 공부하면서 부처님께서는 이런 부분 하나하나를 디테일하게 설명을, 상세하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몸으로, 몸으로 내가 음, 죽이는 것은, 몸으로 내가 죽이는 것은 또 아주 강한 살생의 업보가 되고요. 말로, 말로 내가 저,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하고 말로 던지는 것은 몸으로 죽이는 것보다는 약한 업이 된답니다. 그리고 몸으로 죽이거나 입으로 너 죽여버릴 거야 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생각으로만 어, 저놈 죽여버리고 싶어 라고 생각으로 일으키는 업도 약한 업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몸으로 지었냐 입으로 지었냐 그냥 생각으로만 일으키고 끝냈냐에 따라서 또 받는 살생의 업의 에너지가 다르다고 합니다. 굉장히 자세하게 부처님께서 설해 놓으셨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정리를 잘 하시면서 내가 과거에 지었던, 알고 지었건 모르고 지었건 내가 지은 살생의 업보들이 있다면 간절하게 간절하게 참회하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가끔 이제 제 마음을, 제 마음을 놓쳐버리고 무슨 뭐 영화를 본다거나 어 무슨 이제 다큐멘터리를 본다거나 뭐 책을 본다거나 할 때 막 정말 뭐 못된 놈들이, 못된 놈들이 막 이렇게 죽거나 하는 내용을 보면 아우 잘됐다라는 마음이 딱 일어날 때가 있거든요. 저도, 심지어 저도 그럴 때 그 마음을 딱 알아차릴 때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마음속으로 이렇게 염불을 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서 제가 순간 일으켰던 제 살심의 이 마음, 살생, 살생의 마음, 이 살심이 염불의 그런 힘으로 정화되기를 발원하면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내 수행이 아직도 부족하구나 이렇게 이제 마음으로 염불을 하거든요. 근데 저도 많이 놓쳐요. 예, 저도 수행이 많이 부족한 거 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살생의 열 가지 업보로 통해서 우리가 단명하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인과법, 인연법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항상 마음에 되새기시고 항상 잘 닦으셔야 됩니다. 음, 또 갑자기 생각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어요. 스님, 저는 이제 불자라서 스님 말씀이 다 이해가 가는데 이런 경우 어떡합니까? 음, 어촌에서, 어촌, 바닷가에서 평생 고기를 잡으면서 어부로 살았던 사람들, 어부로 살았던 사람들은 그러면 그 사람들의 업은 어떡하고, 혹은 이렇게 도축업이라고 하죠. 도축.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닭이나 소나 돼지가 우리 식탁에 고기로 올라오려면 누군가 죽이는 사람이 있으니까 올라온 거 아닙니까? 도축을 하는 도축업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찌하며, 또 이제 간단히 우리 일상에서 식당에서 식당에서 이제 횟집 할 때, 횟집에서 우리 막 이렇게 회 뜬다고 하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거 이렇게 회 뜨지 않습니까? 횟집을 하시는 그 요리사 같은 분들은 어떡합니까? 참 어려운 문제죠. 근데 음, 물론 이제 스님 입장에서는 그러한 업을 안 짓는 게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부처님 경전에서도 살생하는 직업은 갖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나오기는 해요. 근데 현대사에서 직업적인 그 부분을 그러니까 종교라는 이름으로 직업을 바꿔버리세요 이렇게 말씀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런 질문이 옛날 옛적부터 사람들 생각은 비슷하기 때문에 옛날 옛적부터 이런 비슷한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어, 스님한테, 스님, 그러면 물고기 잡는 어부들은 어떡합니까? 뭐 그러면 스님, 소를 잡는 백정들은 죽어서 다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까? 뭐 등등. 그 스님, 그 요리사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옛날엔 요리사들이 직접 이렇게 뭐 닭도 잡고 오리도 잡고 뭐 그랬지 않습니까? 그, 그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요리를 해서 팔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그럼 그 사람들도 죽으면 살생의 업을 그렇게 받는 겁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큰 스님들, 선지식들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직업을 바꾸면 좋지만 도저히 바꿀 수 없는 상황에서는 내가 지은 살생의 업보다 훨씬 더 선업을 많이 짓도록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분명히 내가 살생의 업은 지은 거는 지은 거지 않습니까? 단 내가 살생의 업을 지은 만큼 무엇을 많이 지어라? 선업과 공덕을 많이 지어라. 그래서 어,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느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이 굉장히 백성을 사랑하고 지혜롭고 총명한 그런 착한 왕이었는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었답니다. 단점이 뭐냐면 유일한 취미가 사냥이었다고 합니다. 사냥. 근데 사냥이라는 것이 이제 산에 막 뛰어다니면서 화살로 막 짐승을 잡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왕이 몇 년에 한 번씩 크게 사냥을 하고, 사냥을 하고 난 뒤에 이제 궁으로 돌아와서는 항상 그 스님들께 공양 올리고 사람들에게 널리 어, 보시를 베풀고 온갖 좋은 선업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신하들이 뒤에서 은근히 비웃었답니다. 아니, 자기가 사냥을 하면서 살생을 한 그 죄책감에 저렇게 지금 선업을 짓고 있는데 그럴 바에야 나쁜 짓을 하지 말든가 살생을 하지 말든가, 살생은 살생대로 사냥은 다 하고 난 뒤에 어, 지금 와서는 또 저렇게 선업을 짓는다고 그게 뭐가 되겠냐, 이런 식으로 이제 뒤에서 비웃으니까 왕이 그 소리를 들었나 봅니다. 하루는 이제 신하들을 다 이렇게 앞에다가 다 모아놓고 신하들 앞에서 그 가마솥에다가 물을 펄펄 끓였다고 합니다. 그 뜨거운 물을 펄펄 이제 끓고 나서 신하들한테, 자, 누구든지 이 가마솥, 가마솥에다가 손을 한번 넣어봐라. 가마솥에다 손을 넣는 사람에게 내가 큰 상을 내리겠다. 아니, 가마솥에 물이 펄펄 끓고 있는데 어느 신하가 아무리 상이 좋다고 하더라도 어느 신하가 거기다가 그 뜨거운 물에다가 손을 집어넣겠어요? 아무도 어찌할 줄을 몰라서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그때 그 왕이 옆에 있는 신하들을 시켜가지고 그 펄펄 끓는 가마솥 물에다가 찬물을 들이부었답니다.
찬물을 확 들이부으니까 물이 어떻게 되겠어요? 미지근하게 온도가 뚝 떨어지겠죠. 그때 신하들한테 그러면 지금은 손을 넣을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했더니 그때서의 신하들이 지금이라면 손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 찬물을 막 들이부었기 때문에 온도가 많이 떨어져서 미지근해졌기 때문에 지금이라면 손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그때 왕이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와 같다. 우리가 업보를 지은 것은, 우리가 악업을 지은 것은 펄펄 가마솥에서 펄펄 물을 끓인 것과 같고, 내가 비록 악업을 지었다 하더라도 후회하는 마음으로 선업을 열심히 지으며 그 가마솥에다가 찬물을 들이붓는 것과 같다. 내가, 내가 못된 습관이 있어가지고 가끔씩 사냥을 하지만 사냥을 해서 살생을 하고 나면 그 죄책감과 그 후회 때문에 나는 이와 같이 선업을 짓는 것이니 펄펄 끓는 내 악업에다가 찬물을 붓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약간 자기 합리화 같은 말이 될 수는 있지만 불교적인 인과법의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우리 중생들이 살아가면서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과거 전생에서부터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었던 온갖 나쁜 업보의 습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 중생들은 살아가면서 완벽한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는, 번뇌와 망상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까지는 나도 모르게 몸으로도 나쁜 업을 지을 때가 있고 입으로도 나쁜 업을 지을 때도 있고 생각으로는 항상 나쁜 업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선업을 지으면서 닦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지었던, 내가 지었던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은 그 악업이 펄펄 끓는 가마솥과 같다면 조금이라도 그 안에 찬물을 들이붓는 것. 그래서 불교에서 항상 하는 이야기, 작은 업은 소멸시키고 큰 업은 작게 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직업상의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생의 업보를 저지르게 되었을 때 그 살생의 업보가 펄펄 끓는 가마솥의 물과 같은 악업이라면 어쩔 수 없이 내가 그런 직업적인 부분 때문에 악업을 지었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염불하고 선업을 짓고 공덕을 지으면서 그와 같이 선업의 힘으로 내 펄펄 끓는 가마솥의 악업에다가 찬물을 들이붓는다면 나중에 다음 생에나 다다음 생에 혹 크게 받아야 할 업보가 있더라도 큰 업을 작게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불자들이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처님의 가르침의 인과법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면서 이와 같이 좋은 업을 짓도록 노력해야 되고, 혹 나쁜 업을 지었다 하더라도 거기서 포기하지 말고 후회하고 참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염불하고 기도하면서 복과 선업과 공덕을 닦아야 된다라는 것, 이것을 늘 되새기시기 바랍니다.